안녕하세요. 영작으로 배우는 Harry's Grammar의 해리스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화요일은 여러분께 음, 말씀드렸듯이 Linking Verb를 매주 배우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Linking Verb가 어, 뭐 어려워서 매주 화요일마다 강조하는 거냐? 음, 그렇다고 보지는 않고요. 어, 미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독특한 사고방식 중에 우리 한국말 언어 구조로는 조금 짐작하기 어려운 거기 때문에 linking verb를 배우는 거예요. 그것이 어렵다기보다도 어, 미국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생각하는 그 규칙감이 상당히 많이 녹아져 있는 그런 말입니다. 자, 오늘 배울 그 영작을 해볼 문장은 바이러스로부터 온 그 병은 위험하다. 이 표현도 요즘에 영어 일기를 쓰는 분들이 있다면 한 번쯤 해볼 수 있는 말인 것 같아서 선생님이 골라봤습니다. 필요한 단어를 볼까요? Virus, is, 뭐뭐이다, 어, the, from, dangerous, disease. 뭐 dangerous는 위험한이고요. disease는 병. 이 정도 단어 어려운 게 없겠죠. 여기에서 주어를 찾아보면 바이러스로부터 온 그 병은 위험하다. 하고자 하는 핵심 말은 위험하다죠. 그러니까 어, 위험하다. 뭐가 위험해? 병이 위험하죠. 그러니까 병이 주어입니다. 그래서 the disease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바이러스, 바이러스로부터 온 이런 것들을 표현하려면 전명구로 from virus 이렇게 해주면은 어, 간단하겠죠. 바이러스로부터 온 disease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from virus는 한 덩어리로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그것은 어떻다? is. 얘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가 다시 와서 위험한 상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is가, 그리고 점을 이렇게 찍죠. is가 음, 뭐뭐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물론 결론적으로 맞지만은 사실은 어떤 상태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게 좋아요. Linking verb의 특징이 그렇습니다. 얘의 상태를 나타낸다. 이런 상태로 나타낸다. 그렇죠? 그래서 바이러스로부터 온 질병은 위험한 상태입니다. 이런 의미가 미국 사람이 생각하는 생각과 좀 더 가깝게 해석하는 방법이고, 조금 부드럽게 한국말로 해석을 하면 바이러스로부터 온 질병은 위험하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게 그 linking verb라고 그러는데, 보통 대표적인 linking verb가 여러분도 알다시피 am, 그 다음에 are, 그 다음에 is 이렇게 세 개. 이걸 뭐라 그러죠? 이게 비동사라고 그러죠? 비동사.
네. 우리 흔히 많이 들어봤던 am, are, is 비동사가 가장 대표적인 그 linking verb예요. 물론 linking verb 외에는, 에, 비동사 외에도 linking verb는 조금 여러 개 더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특히 비동사가 어, 가장 대표적으로 명사의 상태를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linking verb를 좀 더 자세하게 개념적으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동사에는, 동사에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 동사에는 사실은 크게 두 가지 특성으로 구별될 수 있는데요. 하나가 그 동작을 표현하는 동사, 동작 표현, 그렇죠? 동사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흔히 아는 read, 읽는다, 뭐 walk, 걷는다, 아니면 watch, 본다, 아니면 study, 공부한다, 이런 것들 동작을 표현하죠. 그런데 상태를 표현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상태 표현하는 동사가 바로 linking verb예요. Linking verb는 음, 영어로 표현하면은 연결하는 동사, 그렇게 볼 수 있죠. 연결하는 동사. 무엇과 무엇을 연결하냐면 주어가 있죠. 주어는 명사의 한 종류입니다. 명사의 종류인데 이 명사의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의 상태를 나타내는 다른 명사나 아니면 이 상태를 나타내는 다른 형용사를 이렇게 링크해 준다. 이것이 바로 linking verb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러면 어, 주어 어떤 명사는 어떤 명사이다. 어떤 명사는 어떤 형용사인 상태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linking verb의 그 예문을 조금 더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the disease, 그러면은 이게 그 질병이란 명사죠. 그리고 그것에 관결, 관련될 수 있는 단어가 여기에 dangerous가 있고 dangerously가 있어요. 그럼 어느 단어가 이거랑 관련될 수 있을까요? dangerous는 위험한 이런 어, 형용사고요. dangerously 이런 위험하게라는 부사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음, 형용사니까 명사랑 붙을 수 있으니까 당연히 답은 요거죠. dangerously는 음, 명사랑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아주 중요한 것, 명사하고 부사하고는 상관을 없다. 서로 미워할 정도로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음, 이거는 형용사고 이거는 부사야 라고 왜 그렇지? 라고 물어봤을 때 이 뜻이 위험한, 요거는 위험하게 해석이 좀 다르죠. 그러니까 위험한 하고 은, 는, 한 이렇게 끝나면 형용사고 뭐뭐 하게, 뭐뭐로 어, 요렇게 해석이 되면 부사야 이렇게 답을 하는데요. 한국 사람들이 그거는 어, 틀렸다고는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하나 생각해 볼 문제는 미국 사람들은 원래 하게, 은, 는 이런 한국말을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 미국 사람들이 어떻게 이것을 알 수 있을까? 그거는 원래 형용사는 명사에 붙을 수 있는 단어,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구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dangerous는 처음부터 그 disease랑 붙일 수 있는 단어다. 그렇게 그런 표현을 계속 봐왔으니까 원어민들은 그러면 그건 형용사인 거죠. 그리고 dangerously는 명사를 위해서 존재해 본 적이 없죠. 그래서 그건 부사인 거죠. 알겠죠? 어, 아무튼 이 dangerously라고 하는 것이 이 disease랑 관련이 있으니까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까요? 만약에 문장이 아닌 경우 그냥 위험한 질병이다, 아, 위험한 질병 그렇게 꾸며줄 때는 어, 이렇게 the dangerous disease 이렇게 되겠죠. 어, dangerous가 좀 길 때는 뒤에다가 붙일 수도 있긴 있어요. 예를 들면 the disease dangerous with the virus 이러면 음, 그 바이러스, 데, 어, 바이러스와 함께 위험한 질병 뭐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는데 이렇게 혼자 왔을 때는 명사 앞에 쓰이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데 여기 is라고 하는 그 linking verb를 이용해서 이걸 문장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The disease, 그 disease는 어떻다? is, 어떤 상태다? 네, dangerous, 위험한 상태다. 그래서 문장이 됐기 때문에 여기 점을 찍을 수가 있는 겁니다. 문장이 하나가 완성됐을 때 점을 찍는 거지 점은 함부로 찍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면 요 is, is와 같은 요 linking verb를 그냥 우리가 이드, 어, 이다라고 생각하는데 뭐뭐인 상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또 원어민적인 사고와 가깝게 해석한다 그랬죠. 어, 그런 linking verb의 종류가 사실은 어, 상태의 종류에 따라 있을 수 있어요. 처음에 am, are, is는 일반적으로 어, 말하는 사람이 음, 확, 확실하게 확신하는 어떤 상태예요. 말하는 사람이 어, 병은 위험해 라고 확신하는 상태죠.
그런데 말하는 사람이 확신을 못하고 약간 짐작하는 상태를 나타낼 수도 있었죠. 그러면 그거는 이렇게 seems. 어, the disease seems dangerous. 그러면 seems는 약간 어, 짐작하는 상태. 그 다음에 어, 그 상태가 어, 이렇게 되는 상태가 있을 수 있어요. 주어가 그렇게 되는 상태. 그러면 어, 그런 linking verb는 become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럼 보시면 the disease becomes dangerous. 그러면 질병이 위험해진 상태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어, 상태 중에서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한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면 음, remains라고 하는 단어를 쓰면은 그 disease는 계속 어, 위험한 상태야 이렇게 되겠죠. The disease remains dangerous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단어가 linking verb인 인 이유는요. 이 단어 뒤에 그래서 이렇게 이런 부사를 쓰질 않는다는 거죠. 그죠? The disease remains dangerously. 음, 미국 사람들이 안 좋아해요. 이게 linking verb니까 명사의 상태를 나타내려면 형용사가 와야 된다는 거고, 또 the disease becomes dangerously. 이것도 미국 사람들은 안 좋아해요. 왜 그러냐면 becomes가 linking verb라고 알고 있으니까 어, 명사에 관련되는 형용사를 써야 된다. 또 the disease seems dangerously. 이것도 미국 사람들은 안 좋아해요. 왜냐? seems를 linking verb로 알고 있으니까 음, 명사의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가 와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죠? 음, 그렇다면 반면에 만약에 linking verb가 아닌 경우, 그리고 예를 들면 여기에 is가 아니라 이렇게 expands, 오, 병이 막 확산되고 있어요. 병이 확산되고 있다. 그럴 때는 dangerous가 맞을까요? 아니면 dangerously가 맞을까요? 네. 이럴 때는 요 expands랑 관련되는 단어, 동사에 붙일 수 있는 단어는 부사이기 때문에 이게 답인 거죠. 그래서 the disease expands dangerously 이렇게 되고 어, 여기에 음, 점을 찍으면 문장이 되겠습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래서 linking verb일 때는 명사의 상태를 다시 나타내는 명사와 관련될 수 있는 명사, 다른 명사 또는 형용사가 오는 것이고, 나머지 어, 어, 그 일반 동작을 나타낼 때는 어, 형용사가 오질 않습니다. 오늘은 강의 여기까지입니다.